장식 기능사 과정에 보시면 팬 쉐입 있죠. 부채처럼 이렇게 꽂는 거랑 형태가 굉장히 가까워서 사실은 팬 쉐입의 하나로 보셔도 무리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팬 쉐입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게 앞면 디자인이에요. 뒤쪽에는 꽃을 장식하지 않고 앞쪽에서 위주로 보는 건데 그런 디자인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이런 경우죠. 벽면 쪽이 뒤로 되어 있어서 같은 양으로 좀 큰 범위를 장식하기를 원하거나 아니면 약간 평면적인 디자인을 원할 때 그런 일반 형태의 디자인을 사용을 하는데 장례 디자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뒤에 들어와서 막 보고 이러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면만 보기 때문에 굳이 이걸 입체적으로 하지 않고 앞면만 장식을 해도 크게 무리가 없고 그렇게 할 경우에는 오히려 작은 양의 꽃으로 훨씬 더 많은 그 분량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일반 형태로 장식을 합니다. 사용되는 소재는 오늘 4가지 정도 사용을 할 거예요. 굉장히 심플하게 작업을 할 건데요. 첫 번째는 이거 금어초예요. 예, 금어초로 아웃라인 부채처럼 골격 잡을 때 사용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국화죠. 지금 국화인데요. 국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거 대국대국 하시잖아요. 얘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대륜이라는 뜻이에요. 이 사이즈가 큰 국화를 대륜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사이즈가 중간 정도 되는 건 중륜, 사이즈가 아주 작은 건 소륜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소륜을 우리가 소국 소국 하시잖아요. 그 소국은 약간 위가 이렇게 스프레이 타입으로 된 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대부분 스프레이 타입으로 나오죠. 근데 오늘은 그 대국이라고 얘기를 하는 대륜을 사용을 합니다. 색은 흰색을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사실 우리나라 장례에서는 흰색 말고는 좀 보기가 어려워요. 기껏해야 포인트 컬러로 뭐 핑크나 보라 아니면 뭐 이런 거 조금씩 써주시는데 노랑 뭐 이런 거 조금 써주시는데 외국에서는 장례가 일반 디자인이랑 컬러가 똑같아요. 빨강도 쓰고 보라도 쓰고 뭐 핑크도 쓰고 그린도 쓰고 뭐 굉장히 컬러 다양하게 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랑은 조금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국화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사용할 것이 여러분들한테는 시베리아라는 품종을 저 뒤에 있는 흰색깔 시베리아라는 품종을 드릴 건데 핀 게 많지가 않아서 저는 이 품종, 핑크색 품종 사용을 합니다. 시베리아가 꽂았을 땐 훨씬 더 예쁘겠죠. 그래서 이렇게 피어있는 나리, 오리엔탈 나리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번에 마지막으로 쓰는 게 이 소재예요. 지금 여기 뒤에 자세히 보시면 여기 작게 봉오리 달려있는 거 보이세요?
네.
예, 지금 이제 좀 있으면 꽃이 필 계절이라서 봉오리들이 달려있는데 얘는 시장에서 청지목이라고 부르거든요. 정확한 이름은 사슬의 피나무. 예, 사슬의 피나무예요. 근데 시장에서 청지목이라고 부릅니다. 아마 가장 싼 소재 중에 하나일 거예요. 대부분 우리나라 남부에서, 이게 남부에서 자생을 하는데요. 굉장히 나오는, 이걸 채취하는 그 지역이 굉장히 좁은 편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사슬의 피나무로 이 사이사이 메꾸고 이 밖에 그 펜 뒤쪽에 보강해주는데 사용을 하고 국화하고 금어초 골격 잡고 그리고 아까 나리로 포컬 잡고 그렇게 해서 오늘 형태 마무리할 거예요.
지금 원래는 제가 이쪽에서 꽂는 게 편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기가 나쁘니까 형태가 좀 틀어져도 제가 그냥 뒤쪽에서 꽂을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형태가 좀 삐딱하면, 좌우가 대칭이 안 되고 좀 삐딱하면은 아 그런가 보다 하세요. 네. 그래야 좀 아마 보시기가 편할 겁니다. 자, 제일 먼저 가장 먼저 중심이 되는 부분을 잡을 건데요. 얘는 되도록이면은 제발 부탁하건대 저처럼 좀 마음 곧은 애 좀 써주세요. 여러분처럼 삐딱한 애 말고. 줄기가 삐딱하게 굽은 애를 갖다가 중간에다 쓰면 내가 아무리 똑바로 꽂고 싶어도 자꾸 휘어. 될 수 있으면은 중심 부분에 좀 곧은 애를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 그런데 오늘 대체적으로 다들 여러분 같으네요. 네. 여기 하나 이렇게 좀 대체적으로 곧아요. 자, 길이 보실 건데요. 사이즈를 얼마만큼 하실 건지 결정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일반 형태이기 때문에 중심이나 앞쪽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플로럴 폼이 약간 뒤쪽에서 시작을 하게 되겠죠. 자, 첫 번째 길이가 요만큼 결정이 되면은요, 이때 길이를 하나가 결정이 됐으면 똑같이 그냥 자르세요. 고민하지 마시고. 최소한 지금 제가 3개 잘랐어요. 3개, 4개, 5개 정도.
근데 이거 오늘 하면 가지고 가나요?
가져가셔도 좋고 저한테 기부하셔도 좋습니다.
갖다가 어떻게 놓지?
빼가지고 가시면 돼요.
장례.
아니, 꽂아 따로 꽂으시면 되잖아요. 아니, 다른 색 조금 쓰다가 꽂아.
아, 갖다 주면 안 돼?
자, 이렇게 예, 3개, 요 3개, 지금 5개를 제가 지금 잘랐어요. 5개를 잘랐는데 지금 여기서 조심하실 거는요. 이렇게 얘는 굴성을 띠기 때문에 이렇게 줄기가 휘거든요. 이런 것들은 될 수 있으면 아래쪽에다 꽂아주시면 좀 자연스럽고요. 사실 직선인 것도 아래쪽에다 꽂아주면 이렇게 금방 이렇게 돼요. 근데 그거 좀 감안을 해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얘가 첫 번째 있었던 애가 얘 같아요. 그럼 빳빳한 게 이거였다. 자, 그리고 금호초는 사용하실 적에 여기 보시면은요, 이렇게 잎사귀 사이사이 새순 나와 있는 거 보이세요? 쭉 훑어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새순들만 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가 양분을 뺏어가기 때문에 요거 새순들만 떼고 쓰셔야지, 쭉 훑으면은 홀랑 벗겨놓으면 또 보기가 싫죠. 그러니까 요 정도. 자, 길이 첫 번째 길이 결정한 거에 플로럴 폼 들어가는 부분은 항상 깨끗해야 되는 거 아시죠? 사선으로 길게 자르셔서 뒤로 약간 10도에서 15도, 5도에서 15도 사이면 무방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옆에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살짝 뒤로 누워 있습니다. 왜? 밸런스 때문에. 자, 똑바른가요?
아니야, 약간 경.
됐나요? 예, 이제 됐죠. <clears throat> 자, 두 번째는 여기에다가 꽂게 되는데요. 얘보다 조금 짧게 갈 거예요, 제가. 왜냐하면 같은 길이가 계속해서 반복되면 여기가 이렇게 넓게 퍼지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서서히 조금 줄여서 예쁘게 이렇게 형태가 나오게끔 할 거라서 아까보다 약 5cm 정도 살짝 줄여서 제가 사용을 할 겁니다.
제가 자를 때 두 개 다 같이 자르는 거 보셨어요? 양쪽 똑같이 사용할 거라서. 두 번째는 여기 꽂고 그 다음번에 바닥을 꽂을 거기 때문에 이 사이 정도 각도로 꽂으시면 돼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 꽂아봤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사선을 꽂아도 무리가 없겠지만 만약에 자신이 없다면 두 번째 거를 이렇게 잘라 놓으시고요. 길이를 한 5cm 정도 줄여서 얘보다 길이를 조금 더 줄인 세 번째 거를 먼저 꽂고 나서 꽂으시는 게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길이가 자, 첫 번째 거랑 비교했을 때는 좀 많이 짧아졌죠. 자, 이렇게 짧아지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바로 꽂기가 어렵다면 수평 먼저 꽂는 게 좋습니다. 자, 뒤쪽이겠죠? 이것도 역시나. 자, 수평을 이렇게 꽂았어요. 자, 보이세요? 형태가 여기가 이 길이가 그대로 가면 이렇게 둔탁해질 텐데 조금 짧아지니까 밑으로 좀 자연스럽게 말렸죠. 자, 그 다음번에 잘라놓은 게 어떤 거였을까요? 이렇게 머리가 좋으면 안 되는데. 이게 두 개가 같은 거고. 네. 자, 같은 길인지 확인 한번 한 다음에, 자, 이쪽도 반대편도 마치 관통되는 것처럼, 이 소재가 이렇게 관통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꽂았어요. 자, 그 다음번 라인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딱 중간. 각도도 중간, 위치도 중간입니다. 방사가 딱 맞아야 하니까. 그러면 지금 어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이 됐죠. 그리고 이 각도가 균등하게 됐나요? 그러면 전체적인 지금 골격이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 자, 첫 번째 골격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번에 이제 앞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만약에 저희가 많이 해본 사람들은요, 사실 처음 만들 때 이 골격을 잡지 않고요. 뒤에 이 청지, 뭐 아까 사스리피나무를 먼저 그냥 쭉 대고서 시작을 해요. 그게 훨씬 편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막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좀 약간 정석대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방법은 어떤 걸 먼저 꽂더라도 내가 그게 편하면 사실 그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냥 아, 이렇게도 꽂을 수도 있고 저렇게도 꽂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가 지금 했고요. 자, 두 번째 라인에 국화가 들어갈 건데요. 얘들보다 약간 짧게 들어갈 거예요, 국화가. 그런데 어떤 국화를 쓰시냐면 가지고 있는 국화 중에서 좀 작은 거, 사이즈가. 사이즈가 여기 바깥쪽으로 너무 큰 게 들어가면 되게 가장자리가 무거워지거든요. 그 사이즈가 좀 작은 걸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길이를 먼저. 자, 이만큼이면 플로럴 폼에 들어가는 거 하면 조금 더 짧아지니까 적당하겠죠? 항상 여기서부터는 두 분씩.
같이 들어갑니다. 자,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막 잘라서 그냥 꽂거든요. 그냥 하나씩 잘라서 툭툭 꽂는데 지금 그렇게 하시면은 아마 얘가 형태가 여러분들 마음대로 나오실 것 같아서 제가 두 개씩 하라고. 금어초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자, 길이를 이렇게 대보시면 되죠. 얼마큼 더 짧아져야 되는지. 자, 꽃 핀 정도가 좀 되도록이면 좀 비슷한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지금 부채처럼 이렇게 펼쳐졌죠. 전체가. 자, 부채처럼 펼쳐지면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밑선까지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 자, 지금 이제 가지고 있는 국화 중에서요, 제일 크고 잘생긴 애를 쓰거나, 첫 번째 방법은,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백합 종류를 쓰거나 나리 종류를 쓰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요. 자, 포크를 사용을 할 거예요. 각도 봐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됐어요? 각도? 나중에 앞에 가서 봤는데 안 괜찮으면 안 돼.
누구한테 물어봤는데요?
뒤에 선생님들이요. 난 꼭 이렇게 찌질한 거 주더라, 이렇게. 아주 싱싱하죠? 싱싱하다 치고. 전 샘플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냥 싱싱한 걸로. 얘는 아주 싱싱한 애인 걸로. 한 송이만 있으면 한 송이만 꽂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좀 스프레이 타입으로 여러 개가 있으면은 이렇게 중심에 조금 모아주셔도 좋아요. 반장님 밤새셨죠?
저는 밤을 새지 않습니다.
준비하시느라고. <laughs> 준비하시느라고 혹시.
너무 많이 잤나 봐요.
아, 그런 걸까요? 예. 자, 지금 이렇게 지금 내려갔어요. 자, 그럼 그 다음번에 지금 저한테 지금 금어초가 5대가 남아있어요. 그럼 이 금어초를 어떻게 쓸지 생각을 잘 하셔야 되는데, 자, 금어초가 여기 라인에 하나씩 들어갔는데 지금 현재 지금 보시면 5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자, 이렇게 2대, 4대 들어가고 한 대가 안쪽으로 들어오면 딱 맞아 떨어지겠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펼쳐지면서 지금 그렇게 사용을 할 거예요.
자, 길이는 이 정도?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어울려요? 어때요? 형태가 잘 맞아요?
네, 그렇죠.
예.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 지금 금어초가 바깥쪽에만 쫙 있는 것보다는 중간까지 같이 들어가면 이렇게 전체적인 연결감이 있겠죠. 그리고 금어초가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금어초가 한 줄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보기가 싫어요. 될 수 있으면은 국화 앞쪽으로 와주면 이 금어초 앞으로 또 국화가 오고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연결이 자연스럽겠죠. 그러면 금어초가 좀 보드시면 좋을 텐데 아주 불량하시네요.
말을 잘 안 듣는 아이들만 가져가시구나.
이상해 죽겠어요. 반장님도 말 잘 듣고 여기 선생님들도 다 말을 잘 듣는데 왜 얘들은 이럴까요?
애들이 말을 안 들을까? 원래 주인 답인데.
아, 저 닮아서? <laughs>
<laughs>
눈치가 빨라지셨어. 굉장히 빨라지셨어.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알기는 하나, 손은 그거와 상관없고, 뭐 그런 거죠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펜으로 같이 움직이게. 아까 제가 이 사이에다가 이거 꽂을 거라고 했죠? 그런데 이 가장자리 쪽엔 제가 좀 될 수 있으면 봉오리 꽂아주세요 그랬잖아요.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좀 핀 걸 꽂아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것도 내가 가지고 있는 국화 대비 이 간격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 하나를 꽂고 이 안쪽에다 좀 밀집을 시켜서 많이 꽂을 거라면 분량을 어떻게 조정을 하셔야 될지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너무 간격이 떨어지면 보기 싫으니까 한 이 정도. 자, 폼 들어가면 높이 괜찮겠죠? 그럼 이 정도 제가 기준을 잡아서 자, 비슷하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갑니다. 되게 쉬울 것 같죠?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사실 쉬워요. 굉장히. 예. 해보시면 생각보다 이거 원리만 딱 파악하고 계시면 훨씬 쉽습니다. 자, 4개 제가 잘라놨어요. 표정은 얼굴은 여러분들을 보게 해서 자, 중심이 하나, 5개는 잘라야 되는데 제가 하나를 더 다시 자를 거라서 자, 여기는 제가 옆으로 가면 뭐라 그랬어요? 길이가 조금 줄어든다 그랬죠. 역시나 여기도 옆으로 갔으니까 예.
길이를 잘해야 되겠네.
양쪽이 대칭이니까요. 하나 보시고 그대로 꽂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쪽 바닥 쪽에 두 개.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고요. 꽃을 다 꽂고 하면 좋겠지만 가리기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청지 조금 쓰고요. 사슬의 피나무 조금 사용을 하고 하는 게 여러분들 하시기가 훨씬 편할 것 같아요. 자, 조금 잘라서 정리를 하고, 참 자리를 좀 깨끗하게 하시는 게 사실은 꽃 조금 더 잘 꽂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꽃은 잘 꽂는데 사람이 지저분하면 별로 디자이너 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제 사슬의 피나무 쓸 건데요. 자, 형태 보셔서요. 이렇게 너무 이렇게 툭 튀어나온 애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은 잘라서 별도로 써주시고요. 얘는 얘대로 받치면 이렇게 형태가 탁탁 살아요. 그러면 플로럴 폼 들어갈 거 생각해서 높이 결정하고요. 그린이 밖에서 뒤쪽에 좀 보여주는 게 이쁘겠죠? 나무는 칼로 자르시기 어려우시면 손 다치시니까 그냥 가위로 자르셔도 혼내지 않겠습니다. 예. 자, 뒤에서 이렇게 받쳐줄 거고요. 이렇게 생긴 애들도 사이사이에 계속해서 둘러줄 거예요. 중요한 건 높이가 비슷해야 된다는 거. 하나가 이렇게 오늘 그분이 오셔서 예술적으로 감성이 풍부해져서 이렇게 하시면 너무 눈에 거슬려요. 예, 그렇게는 하시지 마시고요. 전체 형태가 좀 비슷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이제 뒤에서 받치니까 느낌이 조금 달라졌죠? 훨씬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보이지 않으세요? 대답이 시시껄렁해.
예!
어우, 놀라라.
너무 센 자리에.
중간이 없어. 중간이 없어요.
중간이 없어 우리 반에.
정말 중간 없는 팀들. 내가 살다 살다 이렇게 중간 없는 팀들은 또 처음 봐. 제가 진짜 한 20년 살았기 망정이지.
그러게 말이야.
예.
잡아내렸을 거야.
한 20년 살았기 망정이지 제가 진짜 30년만 살았어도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이런 것들도 사실은 상업적으로 쓸 때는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돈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냥 다 써주시는 거예요. 사이사이 다 메꾸시게.
이게 똑같은 꽃인데도 꼽는 솜씨에 따라서 저렇게 달라.
아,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예. 학생들이 시험이 가까워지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저 손을 좀 어떻게 저 가져가야 돼 막 이런데. <laughs> 딴 때는 괜찮아. 시험 때가 되면 이제 마음이 급해지잖아요. 저놈의 저 손을 저거 어떻게. 근데 저는 사실 이걸 이 그 흰색 국화 굉장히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이게 우리나라에서 장례 용도로 많이 써서 그런 거지 이 국화 참 보면 굉장히 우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요것도 한 세 송이 이렇게 딱 해서 절지 하나 이렇게 넣어서 집에다가 이렇게 꽃꽂이도 해놓고 하는데 사람들 보면 깜짝깜짝 놀라요. 어떻게 집에다가 저런 흰 색깔 그 선입견 안 갖고 그냥 얘만 보면 얘 너무 이쁜데 우리가 거기에다가 쓰는 거지 얘가 그런 애는 아니잖아요. 지금 보시면 제가 손을 막 집어넣죠. 그래서 몇 가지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골격을 어느 정도 잡아놓고 이런 그 절지 같은 걸 넣으면은 그 초보자들은 골격을 잡고 하니까 실패할 확률이 적죠. 대신 꽂으면서 꽃이 많이 망가져. 그러니까 좀 많이 꽂아본 사람들은 이미 형태를 내가 머릿속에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절지부터 시작해서 뒤에서 계속 이렇게 한 줄씩 꽂아서 앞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꽃이 훼손될 게 전혀 없고 꽂기도 더 쉽죠. 근데 처음에 그렇게 하시라고 그러면 이게 막 산으로 가니까 제가 그렇게 설명을 못 드리는데 부케도 마찬가지예요. 부케도 홀더 부케 같은 거 꽂을 적에 본래는 수직 꽂고 수평 꽂아서 뭐 크기 측정하고 막 이러잖아요. 저는 위에서부터 요렇게 그냥 동글동글동글동글 꽂아서 끝에까지 딱 꽂거든요. 왜냐면 형태를 정확하게 이미 알고 있으니까 그게 꽃 훼손도 적고 꽃도 더 예쁘게 들어가니까 그렇게 하는데, 근데 만약에 그걸 초보자한테 그렇게 시키면은 이게 막 형태가 막 한쪽이 이렇게 짱구가 되거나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전문가들은 이렇게 꽂진 않아요. 그냥 처음부터 한 줄씩 이렇게 쭉쭉쭉쭉쭉 꽂아간다라는 거. 예. 자, 제가 뒷면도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거든요.
뒤에도 있구나.
예, 그냥 깨끗하게. 여기도 살짝 좀 가려주면은 뭐 짧게 짧게 꽂아서 가려주면 더 좋고요. 가리지 않으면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갖다 놔도 크게 무리는 없어요. 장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뒷면은 전혀 보지를 않기 때문에 크게 뭐가 무리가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제가 다시 돌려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 디자인 거의 나왔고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 보기 좋게 약간 스케일 크게 잡았는데요. 큰 거 힘드시면 조금 줄이셔도 괜찮아요. 굳이 이렇게 크게 잡지 마시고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국화가 목이 부러져서 내게 한 송이가 목이 부러져서 내가 오늘 디자인이 엉망이 됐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간혹 계셔서 국화를 좀 넉넉히 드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많이 꽂으세요. 알아서. 그러니까 뭐 경우에 따라서 얘를 간격을 조금 줄이고 한 줄 더 꽂으실 수도 있어요. 그쵸? 어떤 건지 아시겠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는 제가 살짝 틀어놓고 제가 좀 앞을 봐야지 감을 잡을 것 같아. 자, 지금 보시면 중심쪽으로 오면 올수록 꽃이 조금 약간 밀집되는 거 보여지세요? 그래야 응집력도 생기고요. 중심적으로 포컬적으로 눈도 많이 가고요. 꽃도 훨씬 많은 것처럼 느껴져요. 중심 쪽이 눈이 많이 가는 쪽에 꽃이 별로 없으면은 뭐가 되게 많이 부족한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사실 좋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 약간 냉해를.